전편 제육 절 어머니 마음. 어느 따뜻한 봄날 한 아들이 늙은 어머니를 등에 업고 꽃구경을 가자니 꽃구경이라는 말을 듣고 늙은 어머니는 어린애처럼 좋아했는데 아들은 어머니를 업고 들길을 지나 산자락으로 접어드는 것이다. 아들은 산속으로 산속으로 말없이 들어가는데 어머니는 무거울 텐데 쉬어가자고 아들이 힘드는 것을 못내 걱정하는 것이다. 그래도 아들은 아까부터 계속 말이 없이 숲속으로 깊이 들어가는데 어머니는 선뜻 씹히는 것이 있었던지 이때부터 솔잎을 따서 띄엄띄엄 길에 뿌리는 것이다. 말이 없던 아들은 어머니를 업고 걸어가면서 어머니, 어째서 솔잎을 길에 뿌리세요? 하고 물으니 어머니는 네가 혼자 돌아갈 때 혹 길을 잃어버릴까 염려가 돼서 라고 말하는 것이다. 미혹한 아들은 산속에 어머니를 버리고 오면 어머니 자신이 그 솔잎을 보고 집으로 찾아오려고 그러는 줄 알았던 것이다. 이것이 어머니의 마음인 것이다. 당신은 죽으러 가면서도 자식이 집으로 돌아갈 때 행여나 길을 잃을세라 걱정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런 부모님을 좀 더 많이 배우고 잘 산다고 하는 사람일수록 모시기를 싫어하고 내다 버리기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현대사이다. 최대의 풍요와 편리함을 누리는 현실 속에 현대판 고려장인 요양원이 우후죽순처럼 자라고 생겨나는 것이다. 그대들은 과연 현대판 고려장을 면할 수 있을런지. 이상으로 전편 제육 절을 접겠습니다. 고맙습니다.